협상 카드를 제대로 제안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 협상에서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올바른 제안을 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예, 이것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 이것을 위해서 협상 전에 아, 여러분의 명확한 협상 목표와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방법, 예, 그리고 수용 가능한 결과 범위를 결정하는 방법, 그리고 양보의 가치를 이해하고 상대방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할 제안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모든 협상에서 올바른 제안을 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성공적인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 논의해야 할 필수 요점과 문제를 식별하는 겁니다. 예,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판단했다면 이러한 사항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은 어떤 문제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고 어떤 문제가 덜 다루어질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또한 타협할 의향이 있는 지점을 고려하고 아, 이것이 합의에 도달하는 프로세스의 필수 부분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을 파악하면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한 생각과 분석을 시작할 수 있죠. 예, 상대방의 필요, 욕구, 목표를 조사하는 것은 상대방의 동기를 이해하고 상호 이익이 되는 합의에 이르는 방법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예, 또한 상대방의 의사결정 과정과 그들이 사용할 수 있는 리소스를 이해하면 상대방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더 많은 정보에 기반한 제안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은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조사하고 질문하고 듣고 관찰할 수 있습니다. 리서치 측면에서 참여하고 있는 당사자나 특정 협상에 대해 찾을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찾아보십시오. 예, 이러한 유형의 협상이나 유사한 프로세스의 과거 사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정보를 알아낼 수도 있겠죠. 예, 이를 통해 수락 가능성이 높은 제안을 작성하는 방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질문하는 것은 정보를 얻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예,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 상대방에게 그들이 선호하는 결과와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을 설명하도록 요청하십시오. 예, 그들이 성공적인 결과라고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함으로써 협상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제안을 포지셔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그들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 또한 그들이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 따라서 상대방이 사용하는 단어, 목소리, 톤, 신체 언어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이 모든 것이 상대방의 관심사에 맞는 제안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적절한 조사를 하고 올바른 질문을 하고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경청함으로써 상대방이 수락 가능성이 더 높은 제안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귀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매력적인 제안을 만드는 것은 균형 잡힌 행동입니다. 상대방의 가능한 입장을 고려하고 현실적이면서도 그들의 욕구를 충족하는 제안을 개발해야 합니다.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활용하여 양측의 요구를 충족하는 고유한 솔루션을 생성하는 것은 중요한 기술입니다. 또한 잠재적인 결과의 범위를 인식하고 어떤 결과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지 결정하는 동시에 상대방의 기대와 관심도 고려해야 되겠죠. 예, 마지막으로 양보는 협상할 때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양보를 할 수 있는지 알고 그들이 제공할 수 있는 협상력과 영향력의 유형을 이해하는 것은 올바른 제안과 양보를 하는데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양보는 성공적인 협상을 이루거나 교착 상태를 벗어나게 해줍니다. 예, 위의 설명을 잘 따른다면 가장 중요한 요점과 문제를 식별하고 관련된 모든 당사자에게 더 매력적이고 유익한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아, 협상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평생의 여정이지만 협상에 대한 지금까지의 조언은 성공으로 가는 길로 인도하고 모든 측면에서 최상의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